모바일 게임 개발을 위해 새로운 팀을 꾸리고자 했는데 넷마블 내에서도 지원자가 없어서 방준혁 의장은 직원 한 명과 둘이 신사업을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미핑 넷마블의 방준혁 의장은 우리나라 대표적인 흙수저 출신 자수성가 창업가로 꼽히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의 창업 이야기를 통해 성공 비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준혁은 천구백육십팔 년 당시 서울 변두리였던 구로공단에서 태어났습니다. 초등학교 때 학원을 다니고 싶었지만 가정형편이 넉넉치 않아 포기해야 했고요. 오히려 돈을 벌기 위해 신문 배달을 했다고 합니다. 그가 성인이 될 때까지 부모님은 내 집 장만을 할 형편이 못됐다고 합니다. 이후 대학을 나와 회사에 취직하기보다는 창업에 뜻이 있었던 방준혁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자퇴를 선택하고 생업전선에 뛰어들게 됩니다. 그는 젊은 나이에 창업해서 사십 대 이전에 은퇴해 여생을 즐기고자 했다고 하는데요. 그가 원하는 대로 방준혁은 삼십 대 때부터 창업에 도전하게 됩니다. 그가 도전한 사업 중 하나는 인터넷 영화관 사업이었고 다른 하나는 위성 인터넷 콘텐츠 사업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포부와는 달리 사업은 빚만 남기고 모두 실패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연달은 사업 실패로 인해 사채업자들이 몰려들고 직원들에게 월급도 주지 못해 노동부에 고발까지 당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도 꿋꿋이 버텼고 이천 년 일억 원의 자본금을 조달해 다시 회사를 설립합니다. 이번에 창업한 회사는 게임 회사였는데요. 회사 이름은 여러분도 잘 아시는 넷마블입니다. 당시의 게임업계는 엔씨소프트와 넥슨과 같은 쟁쟁한 업체들이 있었는데요. 이외에도 오십여 개의 게임 기업들이 경쟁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넷마블은 테트리스와 포커 같은 인기 있는 오프라인 게임들을 무료로 온라인에 서비스하며 회원들을 확보해 나갑니다. 공짜 게임이니까 이용자는 빠르게 확보했지만 서비스 개시 후 일 년 동안이나 아무런 수익이 없었다고 하는데요. 당시 방준혁 의장이 이끄는 넷마블 임직원은 여덟 명, 좁은 사무실에서 밤낮 가리지 않고 게임 개발에 열중했다고 합니다. 식사 시간도 아끼기 위해서 매 끼니 짜장면 배달을 시켜 먹었다고 하는데요. 이후 플래너스 엔터테인먼트의 자회사로 합병되면서 긴급한 사업자금을 마련하게 됩니다. 그리고 게임 유료화 서비스를 시작하면서 일 년 만인 이천이 년 매출액 이백칠십억 원을 달성하며 성공가도를 달리게 되는데요. 넷마블은 탄탄해진 자금력을 바탕으로 이천삼 년 모회사인 플래너스 엔터테인먼트를 역으로 인수하게 되고요. 현금자산 천억 원, 분기 영업이익은 백억 원을 돌파하며 안정적인 궤도에 이르게 됩니다. 이때 약 이십오 퍼센트의 지분을 확보한 방준혁 의장의 자산은 천오백억 원대로 치솟아 단숨에 벤처갑부로 등극하게 됩니다. 넷마블은 이천사 년 씨제이그룹의 팔백억 원을 받고 지분을 매각하면서 씨제이인터넷으로 사명을 바꾸게 되는데요. 방준혁 의장은 이천육 년 건강상의 이유로 회사 경영에도 물러나게 됩니다. 이때 그의 나이 서른아홉 살, 사십 대 이전 은퇴라는 그의 어릴 적 꿈이 이루어진 셈이죠. 하지만 창업자 방준혁 의장이 없는 넷마블은 곧 적자의 늪으로 빠져들게 됩니다. 이에 이천십일 년 이재현 씨제이그룹 회장이 그에게 다시 경영을 맡아달라고 요청을 했다고 하는데요. 당시 넷마블은 몇 년째 마이너스 성장을 그리고 있었기 때문에 누가 경영을 하더라도 회복은 쉽지 않아 보였습니다. 가족을 포함한 모든 주변 사람들이 그의 경영 복귀를 반대했다고 합니다. 주변에서 말린다고 포기했다면 오늘의 방준혁이 존재하진 않겠죠. 경영 일선으로 돌아온 방준혁 의장은 당면한 문제를 진단하고 해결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게 됩니다. 본인이 고등학교 자퇴 학력을 갖고 있다 보니까 직원들의 출신이나 학벌보다는 그 사람의 능력과 성과에 초점을 맞췄다고 합니다.
방준혁 의장은 워커홀릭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신작 게임을 준비할 때면 사무실에 야전 침대를 갖다 놓고 게임 개발자들과 함께 숙식을 했다고 합니다. 식사 시간을 아끼기 위해 사무실에서 샌드위치로 때우기도 하고요. 더 나은 서비스에 대한 집착은 게임 출시에도 이어져 이용자들의 피드백이 있으면 발빠른 조치를 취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창업주인 씨이오가 밤낮없이 일에만 매달리면 직원들이 편할 리가 없겠죠. 이로 인해 넷마블 사옥은 항상 밤늦게까지 환하게 불이 켜져 있었고 구로등대라는 비아냥 섞인 비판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직원들이 많이 힘들었겠네요. 이후 넷마블 포트폴리오의 체질을 바꾸며 고속 성장을 만들어내는데요. 그간 넷마블은 피씨 기반 온라인 게임 위주였다면 스마트폰의 대중화를 예견하고 모바일 게임 개발에 집중한 겁니다. 당시에도 이미 모바일 게임이 존재하긴 했지만 애니팡이나 고스톱 등 간단한 게임이 주를 이뤘습니다. 모바일 알피지 게임을 기획했다고 하는데요. 당시 스마트폰 사양은 지금처럼 좋지 않았고요. 컴퓨터의 큰 화면에 익숙한 알피지 유저가 모바일 게임으로 넘어올 리 없다고 생각한 대부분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넷마블의 직원들도 방준혁 의장의 새로운 도전에 반대 의견을 냈다고 합니다. 모바일 게임 개발을 위해 새로운 팀을 꾸리고자 했는데 넷마블 내에서도 지원자가 없어서 방준혁 의장은 직원 한 명과 둘이 신사업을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이후 모바일 게임 시장 규모는 급속도로 확장됐고 먼저 자리를 잡고 있었던 넷마블은 빠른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경영에 복귀한 지 육 년 만인 이천십칠 년 매출 이조 원을 돌파하며 세계 모바일 게임 회사 순위 삼 위에 등극하게 됩니다. 방준혁 의장은 엠비엔에서 주관한 포럼에서 이공삼공 청년이 뽑은 영웅으로 강연을 하기도 했는데요. 강연에서 그는 실패에서 주는 교훈이 가장 값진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그의 인터뷰 내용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많은 후배와 신입사원들이 성공 방정식을 말해달라고 하는데 저는 큰 실패를 두 번이나 해봤기 때문에 망하지 않는 방법을 알고 어디까지 성공할지만 고민합니다. 성공 방정식을 찾으려고 노력하기보다는 과감한 도전을 통해 실패하더라도 한 발 나아갈 수 있는 역량을 키운다고 생각하는 게 낫습니다. 현재는 별로 기회가 없습니다. 기성세대가 기회를 갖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오는 기회는 굉장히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이십 년, 삼십 년 후 미래를 상상해야 합니다. 미래에 내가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 어떤 자리에 있어야 하는지를 고민해야 합니다. 젊었을 때 도전은 잃을 게 별로 없습니다. 사십, 오십 대가 되면 책임질 일이 더 많아지는데 젊었을 때는 실패하더라도 적극 도전해주기 바랍니다. 도전하는 사람만이 챔피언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이외에도 창업에 대한 다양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은 지금 미핑캠퍼스에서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